안녕하십니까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기대만으로 움직이고 우려만으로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을 뭐라고 하죠? 그렇죠. 기술적 반등 구간입니다. 그리고 비트가 횡보할 때마다 무슨 일이 있었죠? 알트코인들의 순환 랠리가 있었는데요. 오늘 알아볼 코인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 코인입니다. 펀디엑스, 펀디엑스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 차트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crypto 지도와 선물 비트코인 차트 확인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이만 천오백팔십 달러, 그리고 이더리움 천육백팔십칠 달러 선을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선물 시장은 매도 계약이 우세로 나타나고 있고 신규 계약은 매도 계약이 지속 확대되고 있는데요. 왜 그런지 차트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술적 반등 구간이라고 했죠. 우리 일 차 목표가 어디였습니까? 이만 오천팔십팔 달러였습니다. 이 자리 정확하게 터치하고 한 번밖에 터치를 안 했네요. 그리고 스윙상 조정으로 지금 진입해 있는데요. 이 자리 우리 어떻게 전략하기로 했죠? 그렇죠. 이만 오천팔십팔 달러를 안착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 다시 한번 관점을 가져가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그냥 넉넉고 이 자리만 바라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수익 내가면서 지켜주는 자리 확인하고 비중 관리하면서 지속적으로 일 차 목표가까지 수익을 다 챙겨갔는데요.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이 왔지만 이 조정 구간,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날 거라는 가능성도 있지만 하락할 가능성도 여전히 상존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러한 리스크 내려놔야죠. 그러니까 이만 오천팔십팔 달러 이 자리 돌파해서 안착하는 모습 보면서 장기적 관점 가져가 보겠습니다. 오늘 투자 이야기를 전달해드릴 육진승입니다. 그럼 펀디엑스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펀디엑스는 오프라인 간편결제 시장의 기축통화로서 지금 굉장히 큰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미 러시아 원자재 무기화로 인해 가지고 각국의 기축통화국이 아닌 국가들은 오히려 지금 하이퍼 인플레이션 우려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상화폐는 글로벌 시장이잖아요. 국가 간의 이해도가 없더라도 이미 통화가 글로벌하게 퍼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안정성이 하이퍼 인플레이션 국가들보다 훨씬 더 낫다라고 지금 각국의 국가들은 판단하고 검토를 고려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러한 여러 나라들과도 이미 어느 정도 진전이 되고 있고, 그리고 팔월 이십오일 유럽에서, 유럽은 어떤 국가죠? 이번 러우 전쟁에서 지속적으로 피말리면서 피해를 보고 있는 국가입니다. 그렇듯이 그 유럽 국가에서도 분명히 어느 정도의 러브콜을 보낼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 결과 지금 인피니온이라는 회사에서 파트너십을 했다라고 지금 발표까지 나왔습니다. 지속적으로 하이퍼 인플레이션 우려 국가들, 그리고 통화적으로 안정성을 찾고 싶어하는 국가들은 지금 가상화폐를 차용해 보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듯 지금 기존 중앙화된 통화를 대체하면서 오프라인 시장의 결제를 주도하고자 하려는 펀디엑스 기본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총은 이천억 원이 가량 안 되는 천구백억 원 가량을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유통되는 코인 수는 이억 오천만 개가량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거래되는 거래소도 살펴줘야 되는데요. 지금 주로 거래되는 거래소는 업비트에서 칠십사 퍼센트의 거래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차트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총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월봉, 주봉, 일봉, 네 시간봉입니다. 우선 월봉입니다. 월봉에서 뭘 봐야 되죠? 그렇죠. 지지받는 라인 봐줘야 됩니다. 월봉의 지지라인 무너지면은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봉의 지지라인은 지금 현재 박스권 상단은 오백사 원, 그리고 하단은 삼백육십오 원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상 봤을 때 변동이 크다 보니까 지금 어, 고개를 들었네 정도로 인지를 하겠지만 다시 한번 이탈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그러면 얘가 하락하는지 아니면 다시 말아 올릴 수 있는지 확인하려면은 시간대를 내려가 봐야겠는데요. 주봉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봉을 보니 지금 상단에 있는 채널을 안착하지 못하고 이탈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하단에 있는 구름대에는 어느 정도 안정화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 이렇게 보니 아, 이게 되게 애매한 구간이구나. 정확하게 매수 타점 찾기가 어려운 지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봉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에서 이번 구간 정확히 다시 한번 재해석하겠습니다. 장기 하락 추세를 지금 현재 하단에 깔고 있고 장기 상승 추세를 지금 상단에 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반등 어디서 저항받았는지 정확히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이 자리 하단에 단기 상승 추세를 지금 하단에 깔고 있는데 지금 이격이 굉장히 큽니다. 여기 장기 추세, 단기, 단기 상승 추세를 이탈하는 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고 있는 구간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매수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네 시간 봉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단기 상승 추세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시세 안정화를 꾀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너무나도 큰 이격 때문에 이 자리는 현재 진입하기가 상당히 껄끄러운 자리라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밑에 매트릭스 몇 개는 깔아놓고서 매매를 해야죠. 지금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 구간의 리스크를 우리가 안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돌파했을 때 안착하는 구간에서 진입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상단의 저항 라인으로는 팔백육십오 원과 그리고 팔백이십팔 원 선으로 지금 저항 라인이 잡혀 있습니다. 지금 여러 번 이 자리를 안착하려고 했지만 이탈을 했고, 그리고 현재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이탈을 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 돌파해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면서 팔백육십오 원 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시고, 그리고 팔백이십팔 원을 이탈하는 순간 나는 손절하겠다라는 각오로 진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높은 변동이 보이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관심이 뜨거운 만큼 반대로 하락했을 때 하락 변동 또한 이런 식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안착하고서 강한 변동을 통해서 상단에 있는 저항대들을 돌파를 해줘야 되겠는데요. 그럼 지금 우리는 팔백육십오 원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일 차 목표가로 구백오십오 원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리고 돌파를 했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이 차 목표가 천구십 원 선까지 채널이 열리게 됩니다. 이 열렸다라고 하면 여기 추가적인 과열 붙을 수 있겠죠. 그럼 최종적으로 천백팔십 원 선까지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이 천백팔십 원 선과 천백사십 원 선을 또다시 이탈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우리의 매수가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이런 높은 변동을 보여주는 친구가 애매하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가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 변동폭을 확인을 하면서 애매하게 간다 싶으면은 수익 중이면은 지속적으로 비중을 축소해 나가시는 전략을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천백팔십 원 선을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스윙상에도 저항 라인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선 여기에서 진입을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 현재 천이백 원 선에서 지금 저항 라인이 같이 잡혀 있습니다. 천백팔십 원 그리고 천이백 원 선, 요 자리들을 정확히 돌파해서 안착해주는 모습을 보여야지 아, 스윙상 추세가 어느 정도 안정화됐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갈 길이 멉니다. 한번 뚫었다라고 할지언정 얘가 언제 다시 금방 뚫을지는 누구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애매하게 가면 지속적으로 비중 축소하면서 재진입하는 노련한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시장은 해소된 거 없이 기대와 우려만으로 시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순간에 분석이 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죠. 정확한 구간적인 분석이 되어 있어야지 이 자리는 매수 압력이 높은 자리고 혹은 이 자리는 하방 압력이, 매도 압력이 높은 자리다. 이러한 판단이 있어야지 우리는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구간적인 해석이 필요한데 언제든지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매매 진입하셨다라고 하면 편하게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도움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 거죠? 저희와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계좌를 보시며 미소 짓는 그날까지 시황 브리핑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